그럼 그렇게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근데 내가 어려운데도 안 어려운 척, 내가 힘든데도 안 힘든 척, 이렇게 내가 폼 잡고 있으면요, 뭐 받아갈 게 있나요? 그죠? 멘토를 만났을 때는 법을 받아가는 거예요. 집에서 법문 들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왜 여기 시간과 노력 들여서 여기까지 왔어요? 멘토를 직접 만나면서 멘토한테 법 한마디 듣고 법을 받아가는 거라. 그래 내가 미래가 2023년에 어떻게 돼? 희망이 막 뿜어 나오는 거지.
예.
그래서 신의 에너지 물었잖아요. 그죠? 신의 에너지는 이렇게 소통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우리 조상님들은 전부 다 차원계에서 전부 다 공부하고 있어요. 우리 희생해서 가신 전부 다 가족분들이 있다 그러면 이 조상들이 전부 다 뭐냐면 내하고 항상 어떻게 돼? 주파수를 놓고 있는데 저 중천계까지는 조금 그래요. 근데 하천계라든지 좀 내 주위에 떠도는 신들이 있다 그러면 이 떠도는 신들은 뭐냐면 내하고 주파수 정확히 맞춰 있어요. 그럼 내가 지금 아침 일어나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일으키고 어떤 걸 하는지 정확하게 신들한테 전부 다 전달돼요. 근데 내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게 굉장히 즐겁다, 재미나다 이러면 신들이 어떻게 돼? 주파수 정확하기 때문에 신들이 뭐라냐면 아이고 마 네가 즐거우면 됐다 야. 내가 이렇게 가더라도 네 자식들이 후손들이 전부 다 재미나고 저렇게 살다 보니까 내 집착이 스스로 떨궈지는 거예요. 이렇게 딱 3년만 있으면요, 스스로 해탈돼가지고 좀 차원을 달리가. 요단강 넘어간다. 넘어가 차원수를 달리한다니까. 그런데 내가 아침에 자 올라도 오늘 또 뭐 먹고 사노? 또 저 인간 또 봐야 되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또 먹고 살아야 돼. 또 어디 직장에 돈 좀 벌어가 또 먹고 살고 이러고 있으면요, 우리 팀들 1단계, 2단계, 3단계부터 4단계까지 전부 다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신들이 뭐냐면 내 파장을 다 읽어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근데 또 잠에서도 근심 걱정이 많아. 잠에서도 잠 안 자고 또 우울증 걸려가지고 밤에 뒤척이면서 또 잠도 안 오고 막 걱정거리는 대상이다. 그러면은 내가 잠에서 걱정거리 할 때 신기에 전부 다 연결돼가지고 우리 조상님들이 전부 다 뭐 하냐면 미치는 거야. 신들이 해탈돼야 되는데 저 후손이 전부 다 옛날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전부 다 근심 걱정하고 이 삶은요, 신들이 저 갔다가 다시 와야 돼. 신들은 자동이에요. 좀 힘들면요 자동으로 와. 이건 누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오토매틱이기 때문에. 그럼 타고 와 있으면요 정확히 알아. 그러면 내가 깝깝했는데 갑자기 더 깝깝해. 왜? 신들이 왔거든. 뭔가 신들이 와가지고 전부 다 내 후손을 전부 다 살리려고 왔는데 딱 들어차니까는 나도 좀 잼나게 없게 살다가 니까지 그러다 보면 어떻게 확장성을 제대로 되는 거죠. 그러면 엄청나게 깝깝하고 힘든 거예요. 근데 다른 신들까지 같이 또 오네? 그러면 이제 묵직한 거죠, 이렇게. 근데 내가 아침에 탁 일어날 때 즐겁게 인생 시작하고, 오늘 인생 멋지게 살아야지. 따르면 이제 신들이 뭐라 하냐면, 우리도 멋지게 살아야지. 주파수가 정확하게 연결돼요.
근데 이제 집착을 딱 떨궈가지고 이제 후손이 또 멋진 일을 해가지고 공덕을 좀 만들어가지고 내가 중천계 좀 높은 자리에 딱 갔다. 높은 자리에 갔다는 것을 집착을 많이 떨구기 때문에 네가 밑에서 아무리 네가 저거 주파수를 걸어라도 주파수 안 걸려요. 무슨 말이냐면 저 중천계 높은 신들은요, 내 후손한테 주파수를 안 놔요. 주파수를 안 놓기 때문에 네가 근심 걱정을 하든 말든 내하고는 남이다 야야. 신경도 안 써요. 근데 누가 가장 신경 쓰냐면 한 1대에서 4대까지, 어떨 때는 5대까지. 5대 이상은 전부 다 도인도사들 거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안 써요. 자손들한테 신경을 안 쓰고 그냥 공부를 시켜주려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 지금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들 전부 다 조상님들이 있다. 우리 부모님도 희생하고 먼저 가셨다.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즐거운 인생을 살아야지 우리 부모님을 위하는 거지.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신 그 무덤에 가서 어떻게 돼? 꺼이 꺼이 뭐 이러면서 아이고 이렇게 뭐 부모님 뭐 찾으면은 그 부모 위하는 효도예요? 아니에요. 같이 죽자는 거야. 엄청나게 그 무덤가 있는 거기에 딱 집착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신들을 위할 때는 이 요단강을 떠나서 신계 차원계 정확하게 되게 돼. 그 내 자리에 가게끔 만드는 게 신들을 위해 최고의 성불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잼나게 살아야 돼. 법을 들어도 잼나야 되고 내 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 나누는 것도 이런 법문 자리에 그 대구까지 와서 법문 한 잔 하는 것도 이 사람들 만나기 너무 좋지 않냐. 이 사람들 만나고 멘토도 만나가지고 다 법을 나누면 너무 좋은 거죠. 이 좋은 에너지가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우리 모든 조상님들한테 다 가는 거라. 그럼 오늘 이 법문들 조상님들이 저거 와서 꺼이꺼이 하고 있을까요? 아, 막 신나다. 오늘 막 대구 저 인터불구에 뭐 멘토 법문 듣고 왔는데 기가 막히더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들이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신들이 나한테 주파수 그렇게 안 논다 이 말이죠. 나도 모르게 해탈돼가지고 나도 모르게 중천계가 있네. 중천계에서부터 뭐냐면 이제 공부해서 단계를 밟아가는 거예요. 윤회의 길로. 그럼 윤회는 누가 시키는 거예요? 후손이. 후손이 전부 다 잼나고 즐거운 인생을 살 때 우리 조상들 전부 다 어떻게 윤회의 길로 다시 어떻게 돼? 들어서게 만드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중천계다. 중천계. 중천계 안 가고서는 절대 그걸 제끼고서는 절대 어떻게 윤회의 길로 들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목적이 바로 뭐예요? 우리 모든 조상님들을 전부 다 윤회의 길로 전부 다 돌아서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게 바로 뭐냐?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돼? 잼나고. 인생을 잼나게 사는 게 바로 뭐냐? 우리 신들을 전부 다 즐겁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쓰는 말 있잖아요. 신난다. 신나면 나도 신나고 조상도 신난다. 그죠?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네.
네, 감사합니다. 신은 내가 불러들이고 신은 내가 보낸다. 신은 내가 다스려야 한다는 지혜로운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 질문 이어드립니다. 네, 저쪽 맨 뒤에 테이블.
네, 오늘 하루가 지나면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2023년 올 한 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존경하는 멘토님과 원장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도반님들께 감사드리며 질문드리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은 푸른 용의 해로 푸른색의 갑과 용을 의미하는 진이 만나 청룡을 의미하는 해라고 합니다. 2024년 청룡의 해는 2012년 흑룡의 해의 선천시대 이후 처음 맞는 용띠해인 것 같습니다. 후천시대의 용띠해를 여의주를 문 푸른 용의 해로 본다면 선천시대가 지난 현재 10년 공부를 펼치는 멘토님에겐 또 특별한 해의 기운의 영향을 받는지와 이에 또 법을 받드는 제자들에게 이번 해가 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띠별로 다 다른 기운을 <laughs> 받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멘토님의 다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아, 내년에 청룡이에요?
네.
아, 그럼 제대로 만났네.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청룡이에요. 대한민국에는 뭐가 있냐면요. 홍인간 지도자 태어나요. 천손들 태어나요. 천손들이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청룡이에요, 청룡. 그러면 청룡이는 중국에는 황룡이에요. 그럼 다른 데 뭐냐면 백룡이라. 그러면 하얀 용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황금색 용도 있고, 그 다음에 청룡도 있는데, 전부 다 우리 홍인간 지도자는 전부 다 청룡들이에요. 근데 청룡들로 지금 태어나긴 태어났는데 지금 뭐가 없는 거예요, 지금? 입에 여의주를 안 물었어. 입에 여의주를 먹은 다음에 어떤 사람도 여의주를 물었는데 전부 다 뭐냐면 꿀꺽 안 삼켰어요. 여의주가 바로 뭐냐면 법이거든요. 진리거든. 그러면 청룡이 여의주를 물고 와요. 여의주를 물고 왔을 때 이 여의주가 어떻게 돼? 꿀꺽 삼키면 뭐냐면 인성교육을 내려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멘토가 하는 말이 뭐냐면 자연의 이치예요. 자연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를 좀 살아오기 때문에 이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진리예요. 진리. 왜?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을 전부 다 자연의 이치로 다 풀어내기 때문에 이된 지금 답을 지금 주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진리거든요. 그럼 진리를 교육을 받는 게 바로 뭐냐면 청룡이 여의주를 지금 물었을 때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 여의주를 어떻게 돼? 내 영혼에 꿀꺽 삼킨 거예요. 그럼 내 영혼에 꿀꺽 삼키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불을 뿜어내죠. 이 불이 바로 뭐냐면 지혜라는 거예요. 진리를 삼켰기 때문에 내가 지금 뿜어내는, 용이 뭘 뿜어내대요? 그 트리마대요? <laughs> 용은 불을 뿜어내요. 그 불이 바로 뭐냐면 지혜예요, 지혜. 그래서 모든 세상의 최고의 어떤 가는지 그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불이거든요. 태양이 아니에요? 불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뭐냐면 청룡이야. 봄. 봄은 뭐예요? 이 대우주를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래서 청룡은 봄을 상징해요. 봄에 만물이 성장하지 않던가요? 만물이 성장하자면 무슨 말이냐면 만물을 전부 다 운영할 수 있는 만물의 영장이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청룡, 인간들이다. 그게 바로 누구예요? 천손들이에요. 우리들이야. 근데 지금 뭐냐면 여의주를 물지도 못했고 좀 여의주를 꿀꺽 삼키지도 못하기 때문에 내가 불을 지금 뿜어낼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백호 있잖아요, 백호. 백호는 누구예요? 저 산에 가면 산신 있잖아. 산신이 나타날 때 그냥 나타나대요? 아니에요. 옆에 백호 있어요, 백호. 또 어떤 사람은 산에 갔는데 좀 더 백호가 나를 이끌었다래. 그 무당들이 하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산에 갔는데 갑자기 백호가 나타나가지고 내가 헤매는 내려갔다 저기다, 저기에 기도하는 데를 이끌었다 하거든. 그럼 백호가 바로 누구예요? 산신이에요, 산신. 우리 민족은 그래. 청룡, 백호. 그 다음에 하나 있잖아요. 주작도 있고, 그죠? 현무도 있고. 그 주작이 뭐냐면 불새거든요. 불새가 뭐냐면 최고의 신입니다. 불새를 바로 불은 뭐냐면 전부 다 최고의 에너지를 했어요. 불은 뭐냐면 인류의 평화를 전부 다 상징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불새가 어디 있냐면은 저 백두산 천지. 백두산 천지에 뭐가 있어요? 불새가 있어요. 그럼 불새는 뭐예요? 왜 불새가 여기 뭐 대구에도 저기 팔공산에도 있어도 되는데 <laughs> 왜 불새가 저기 백두산에 있어야 되나요? 불은 뭐냐면 태양을 상징하는 거야. 태양이 바로 뭐냐면 평화거든요. 그러면 백두산을 갔다가 대한민국의 영산이라 그래요? 아니면 인류의 영산이라 그래요? 인류의 영산이에요. 그럼 대한민국에 지금 만약에 불새가 있다 그러면 백두산에 불새가 있다 그러면 그 불새는 바로 뭐예요? 전부 다 인류의 영산이에요. 전부 다 인류의 전부 다 평화를 다 상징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불새라. 영원히 죽지도 않고 영원히 꺼지지도 않는 그 불새. 이해되나요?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청룡이고, 그 다음에 백호는 전부 다 산신이고, 그 다음에 주작, 불새라죠. 불새. 그죠? 영원 불멸의 새. 이 바로 뭐냐면 태양을 상징하거든요. 이 태양은 바로 뭐다? 인류의 전부 다 평화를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전부 다 청룡의 사주를 다 가지고 태어났는데도 용이 여의주를 안 물면요, 힘을 못 쓰게 돼 있어요. 힘을 못 쓰면은 어떻게 돼요? 내 할 일을 못 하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